예, 이제 여성분께서 이제 나비부적과 함께 남자들에게 좀 인기가 있고 돈적인 것을 좀 많이 좋아지고 또 남자들의 도움을 받고 싶다 이런 소원을 말씀하셨습니다. 일단 쓰는 게 여기 이제 나비부적이에요. 이제 나비부적이고요. 요 린또꾸라에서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겁니다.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을 주고 하는 것들이죠. 남자만 꼬였는데 도움이 안 되면 안 되죠. 요건 이제 소원 성취 부적이고요. 예, 요거는 이제 사랑받는 부적입니다. 물론 나비부 자체에 사랑을 받는다는 뜻이 있는데요. 좀 사랑부, 애정부를 더 강조하는 것이죠. 그러면서 이제 또 삼재다 그러면 삼재부를 같이 써야 돼요. 왜냐하면 또 삼재가 다 방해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삼재부를 또 같이 쓰셔야 됩니다. 올해 삼재는 뭘까요? 그렇죠. 원숭이, 쥐띠, 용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한테 와서 남자들이 돈을 줘야 되잖아요. 이게 재혼부적. 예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각종 나쁜 거, 사고 방지부. 요거는 이제 또 하나의 재물부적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장을 주는데요. 이게 또 다 하면 들어갑니다. 봉투 두세 개 들어가고요. 이게 단순히 나비부적 하나만 쓰는 것보다는 더 효과적이에요. 더 효과적이고요. 사람들이 꼭 뭐 이렇게 화류계나 어떤 남자 상대하는 직업이 아니더라도 또는 가정주부 또는 아가씨 또는 뭐 다방이 아니더라도 뭐 호프집 같은 경우에도 이 나비부적을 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예, 부적입니다. 01042771922. 행복하세요.